안녕하세요. 4월 15일 셋째 주 해외 주식 뉴스 요약입니다. 라티스 반도체 LSCC에 대한 뉴스입니다. 지난 거래일에 주가가 0.09% 상승한 92.41달러로 마감한 반면 S&P 500 지수는 0.21% 하락했습니다. 이전 달에는 모든 지수와 비교해 주가가 0.44% 하락했으나 2023년 5월 1일에 발표될 예정인 다음 분기 실적 발표에서 주당 이익이 예년 대비 35.14% 증가하고 매출액이 19.54% 상승할 것으로 예측됩니다. 다음은 APA 뉴스입니다. APA, APA 위 주가는 전일 대비 0.77% 상승하여 40.78달러에 마감되었습니다. 같은 시기에 S&P 500 지수는 0.21% 하락했습니다. APA 다음 분기 실적 발표에 대한 시장 기대감이 높아지고 있으며 분석가들은 주당 1.04달러의 수익을 예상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그래픽 패키징, GPK, 주식 거래에 대한 뉴스입니다. 지난 거래 세션에서 GPK 주식은 24.76달러로 마감되어 전일 대비 마이너스 0.4% 하락했습니다. 그러나 2023년 5월 2일 발표 예정인 다음 분기 수익 발표 전망치는 긍정적이며 GPK는 현재 Zacks Rank #2, Buy로 분류됩니다. 다음은 Tractor Supply가 S&P 500보다 플러스 0.8% 상승한 237.95달러로 마감했고 Retail-Wholesale 섹터는 과거 1개월간 6.29% 상승하는 가운데 Tractor Supply EPS는 2023년 4월 27일 발표 예정인 1.69달러로 YoY 2.42% 성장 전망이다. 현재 Tractor Supply는 #3, Hold 등급을 유지 중이다. 다음은 Cenovus Energy 뉴스입니다. 전일 대비 마이너스 1.74% 하락한 17.54달러로 마감했습니다. 이번 분기 이익은 0.3달러로 전년 대비 51.61% 감소할 것으로 예상되며 총 매출액도 전년 대비 33.59% 하락한 9.42달러 billion으로 예상됩니다. 다음은 JOYY, JOYY 주식에 대한 뉴스입니다. 3월 30일 JOYY는 전일 대비 0.67% 하락한 29.5달러에 마감되었습니다. 분석가들은 JOYY 순이익이 전년도 대비 3.57% 하락한 0.27달러를 기록할 것으로 전망하고 있습니다. 그럼 이번 주 요약을 마칩니다. 감사합니다.